네, 안녕하세요. 임영웅 뉴스만을 골라서 전해드리는 임영웅의 저녁 9시 뉴스. 네, 휴일에는요, 저녁에 구독자를 만나서 토요일, 일요일 날 어떤 일이 있었는지, 임영웅과 관련된 소식이 무엇이 있었는지 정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 이 음악 중심 얘기는 조금 이따가 하고요. 우선은 따뜻한 미담부터 먼저 소개를 해드리겠습니다. 이겁니다. 아이고, 쑥 올라갔다. <laughs> 네, 역시 국민 가수, 따뜻한 인성에 감격했다. 이런 이 여행 가이드님의 미담이 소개가 됐습니다. 여행 가이드 이분은 네, 영국에서 가이드 생활을 하시는 분인데요. 네, 임영웅님 그 팀이 영국에 와서 촬영할 때 이분이, 여행 가이드 이분이 한 닷새 정도를 있었던가 봅니다. 그러다 보니까는 아무래도 정이 많이 들었죠. 그런데 사실 가이드 선생님들이 비용을 받고 가이드를 하게 되면은 뭐 마지막 끝나고 헤어지면 대체적으로 또 그냥 잊어버리죠. 또 다음 분을 모시게 되는데 많이 여운이 남았던가 봅니다. 보니까는 워낙 인성 좋은 우리 임영웅님이 잘해줬고요. 스태프진들이 전부 다 이 사장님을 형이라고 아주 친하게 불러주시기도 했다고 하고요. 또 롤링페이퍼라고요. A4 용지에다가 그분에 대한 어떤 이야기들을 담았는데 거기에 많이 감격했던가 봅니다. 그래서 이분이 이름이 네, 이런 사진과 함께 보냈는데 이분이 최진석 사장님이라고, 제가 어디가 안 나왔나? 네. 네. 그런데 마지막으로 이분이 이제 모쪼록 신곡 발표를 위한 유럽 여행에서 휴식도 준비도 잘하길 바란다 하면서 자신이야말로 임영웅 유튜브 보면서 추억팔이를 한다면서 모두가 형이라 불러줘서 특별하지 않은 자신, 자기도 여행하는 느낌이었다. 이렇게 가이드 경험 중에서 최고의 시간이었다고 7년째 가이드 생활을 하시는데 이렇게 또 아주 귀한 분을 만나서 좋은 인연을 맺었다고 인스타그램에 올려놓은 것이 지금 기사가 됐습니다. 제가 관련돼서 아까 이 영상을 만들었으니까요. 마지막에 보시고 싶은 분은 제가 올려놓도록 하겠습니다. 자, 두 번째는 엠카에 이어서 쇼 음악 중심도 1위를 했죠. 압도적으로 1위 했습니다. 그런데 그 가운데 낀 뮤직뱅크 정말 어처구니 없는 이 황당한 일이 벌어졌죠. 사실 이번에 KBS가 아주 혼줄 났을 겁니다. 항의 글이 쇄도했다. 제가 뭐 자세히 얘기 안 해도 다 아시겠죠? 네. 이번 주는 임영웅 주간이었다 해도 과언이 아니고, 왜냐하면 음반도 나온 지 따끈따끈하게 일주일 됐고요. 그리고 지금 최고의 스밍도 되고 있는데, 이런데도 불구하고 방송 좀 안 나왔다고 방송 점수에 빵점? 말이 됩니까 이게? 그래서 팬들이 뿔이 났다라는 뉴스도 이렇게 올라와 있습니다. 그리고 네, 여기서는 0점, 방송 점수 0점 받은 인기 초절정 가수. 그래서 KBS 시청자 게시판이 뜨겁다라는 얘기입니다. 들어가 보니까요, 진짜 난리도 이런 난리가 없습니다. 예. 제가 보기엔 담당 PD 아주 혼줄 났고 사장님한테 불려가서 뒤지게 혼나지 않았을까 이런 생각도 해봅니다. 아무튼 국민이 납득하는 기준이 돼야지, 납득이 안 되니까 문제가 되는 거 아닙니까? KBS가 이번 기회에 뭔가 조금 변화를 줘야 되지 않겠는가 이렇게 예상이 됩니다. 보세요. 이게 뭡니까 이게? 방송 횟수 점수가 5300대 빵점. 참나. 임영웅 점수 음반 점수에 가장 많이 올랐을 때 5800점인데 110만 장 팔렸고요. 르세라 세라핌인가요? 여기는 30만 장 팔렸습니다. 게임도 안 됩니다. 게임도 안 돼요. 근데 어떻게 여기서 방송 아무리 걸그룹이고 또 최신 나왔다고 하더라도 또 뒤에 아주 막강한 소속사가 있다고 하더라도 해도 해도 너무했다라는 얘기가 아주 쏟아졌습니다. 네. 그런데도 불구하고 뮤직뱅크 1위 못했는데도 불구하고 임영웅님 덕분에 뮤직뱅크, 음악중심, 엠카운트 모두 시청률이 다 꽝충 껑충 올랐습니다. 특히 뮤뱅과 음중은 시청률이 2배 올랐습니다. 이거 참 제가 보기에는 진짜 큰절해도 시원찮을 판인데 이런 일이 있었습니다. 네, 시청률도 춤추게 한다. MBC 음악중심 시청률 0.4%에서 0.9%로 배가 올라갔다는 얘기입니다. 와, 어마어마했습니다. 네, 여기도 나오잖아요. 스타뉴스에서도 임영웅 1위, 쇼 음악중심 시청률 2배 껑충, 시청률도 히어로다 이런 얘기입니다.
자, 다음 뉴스. 이것도 마찬가지네요. 임영웅 출연 음악중심 시청률 2배. 그런데요, 저도 관련된 영상을 아까 만들었지만은 임영웅님이 출연한 때에 시청률이 그 20년 동안 했던 거에 가장 높은 점수가 임영웅이었다는 것. 어마어마한 일 아닙니까? 그것이 하나만 그런 게 아닙니다. 쇼음악 중심도 마찬가지고, 예. 또 KBS 뮤뱅도 20년 동안 하는 중에서 임영웅이 출연한 어제 그저께가 가장 높았다라는 것. 이거는 진짜, 야, 기적이 일어났습니다. 기적이. 그 얘기 또 여기까지 하고요. 네. 자, 임영웅님 히어로 파워. 사랑은 늘 도망가 총 5,600만 뷰를 넘어섰습니다. 5,600만 뷰면요, 임영웅님의 별나사가 5,500만 뷰거든요. 맞죠? 5,500만 뷰인데, 네, 보니까는 5,499만. 근데 하긴 여기는 다 합쳐서 그렇긴 하지만은 아무튼 5,600만 뷰를 넘어섰다고 합니다. 야, 이 네 개가 다 합쳐져서 그렇게 된 겁니다. 네. 이제는 뭐 임영웅님의 대표곡이, 예? 그래도 별나사가 대표곡이죠. <laughs> 늘 저의 휴대폰의 벨소리입니다. 자, 임영웅님 59주 연속 아이돌 차트 평점 1위를 차지하고 있다라는 뉴스입니다. 59주 연속입니다. 59주. 59주면은 1년하고, 1년에 52주니까요. 1년하고 두 달째 지금 1위를 차지하고 있다는 얘기고요. 임영웅님, 뭐죠? 어디서 불렀죠? 이건? 한잔의 눈물. 700만 뷰를 돌파했네요. 이게 잠깐만요. 어디서 불렀나 볼까요? 그렇죠. 한잔의 눈물. 어디서 불렀습니까? 네, 사랑의 콜센터에서 부른 한잔의 눈물이 지금 700만 뷰를 넘어섰다 하는 소식이요. 음원 차트 얘기 좀 할까요? 음원 차트. 음원 차트, 아니, 왜 지금 이게 이렇게 나오지? 네, 됐죠. 음원 차트 융단 폭격했는데 매주 일요일 날마다 가슴 뛰게 하는 이 기록이 있습니다. 저도 아까 이 방송 만들었지만은 우리 구독자님들이 8시 땡 하니까는 쏜살같이 보내주시는 것이 있습니다. 바로 뭐냐? 이겁니다. 감성장인 5월 15일 멜론 차트 탑 100에 탑 10을 거의 다 점령을 했습니다. 이렇게.
다시 만날 수 있을까? 1위, 사랑은 늘 도망가 2위, 우리들의 블루스 3위. 그 다음에 싸이와 들어가 있고, 6위 무지개, 아버지 7위, 이제 나만 믿어요 8위, 손참곱 9위, 사랑의 진짜 10위, 아비앙또 11위, 연애편지, 인생찬가, 사랑역, 보금자리, 사랑해요 그대. 탑 20에 18개가 지금 들어가 있습니까? 어마어마하죠? 예쁜 모습입니다. 하나 더 있습니다. 지니 차트. 지니 차트는 탑 10을 완전히 싹 쓸었습니다. 네. 이렇게 사랑은 늘 도망가, 우리들의 블루스, 다시 만날 수 있을까? 아버지, 무지개, 이제 나만 믿어요, 아비앙또, 손참곱, 사랑의 진짜, 사랑역, 연애편지, 보금자리, 사랑해요 그대를, 인생찬가까지 이렇게 14위까지 14개가 쪼로로록. 네, 하나도 틈을 안 벌려줍니다. 아, 욕심쟁이. <laughs> 마지막으로 네, 임영웅님이 광고 모델로 있는 네, 청혼 아이스의 에스프레 카페 판매량이 270%, 근 3배가 뛰었다는 얘기입니다. 청혼 아이스. 네. 네. 그래서 지금 앞 상반기 판매량을 지금 3배로 올렸다고 합니다. 판매량을. <laughs> 네. 이렇게 되니까는 네, 사실 청혼 아이스는 더 좋겠지만은 임영웅님 팬들도 기분이 좋습니다. 왜냐? 내가 좋아하는 아티스트가 광고 모델로 있는 제품이 많이 팔렸다는데 기분 좋죠. 그래야지 또 에스프레 카페 청혼 아이스가 임영웅님을 계속적으로 모델로 쓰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네. 이런 기분 좋은 소식들이 꽉 찼네요. 네. 주말 뉴스 여기서 마치고 또 내일 아침에 제가 라이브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라이브 할 얘기 너무 많아요 지금. 네, 지금 네, 준비하고 내일 아침에 아주 시시콜콜한까지 우리 구독자님들 속을 시원하게 만들어 드리겠습니다. 내일 9시에 라이브로 뵙겠습니다. 건행.